십이 세기 고려의 어두운 골목에서 이의민은 무명의 건달로 생존했습니다. 양반들의 경멸 속에서 그는 무력이 유일한 길임을 깨달았죠. 거리 싸움으로 두각을 나타내며 조직력을 키웠고 이는 이후 그의 권력의 초석이 됩니다. 당시 고려 사회의 빈부격차와 신분차별이 그를 더욱 각성시켰는데 이는 무신정변의 원인이기도 했습니다. 천칠백칠십 년 무신정변 직전 고려는 군인들을 천대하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의민은 이 기회를 틈타 군대에 합류했죠. 거리에서 쌓은 무력과 통솔력으로 부하들의 절대적 충성을 얻었습니다. 그는 사병 조직을 키우며 무력의 정치화를 시작했는데 이는 왕조를 뒤흔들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당시 왕실이 군부를 통제하지 못한 것이 그의 성장을 도왔죠. 이의민은 왕실의 신뢰를 받으며 병권을 확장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충신인 척했으나 사실은 세력을 키우고 있었죠. 천백칠십삼 년 왕이 무신들을 경멸하며 군대를 감축하려 하자 그는 이를 기회로 삼았습니다. 고려 후기 왕권의 구조적 취약성, 재정난과 군부 통제 실패, 이 명백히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왕의 오만이 무신들의 분노를 부채질했죠. 천칠백칠십사 년 이의민은 왕실의 분란을 정확히 포착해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건달 시절의 정보 네트워크와 군사력을 동원해 궁성을 점령했죠. 그의 전략은 단순한 무력이 아니라 타이밍과 심리전에 있었습니다. 왕권은 순식간에 무너졌고 이 사건은 고려 무신정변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무력과 계략의 완벽한 결합이 권력의 척추를 꺾은 순간이었죠. 쿠데타 후 이의민은 명목상의 왕을 유지하며 실권을 장악했습니다. 반대파를 숙청하고 무신정권의 새 질서를 수립했죠. 거리의 건달이 이제 황금 관복을 입었지만 그의 손엔 여전히 거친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는 무력이 정치를 지배하는 시대의 시작을 알렸고 왕권의 시대는 막을 내렸습니다. 건달의 생존술이 결국 왕의 척추를 꺾은 역사적 교훈이 되었죠.